뒤로. 뒤로 뒤로. 아빠.
아, 아, 아. 지금 구미 에이스맨 경기. 경기 때문에. 어, 어. 어, 어, 어.
화이팅!
아, 놀 때.
화이팅! 샬롬 화이팅!
언제까지 알려줘야 돼?
어.
반 정도면 보면 우리 그때 그 서류에 있었던 것 같은데.
들고 있어.
집에 가서 한 살펴볼까? 기억나지?
어, 들고 있어도 돼. 아니면 여기다 넣어.
어, 그 서류에 같이 다 묶여져 있었던 것 같아.
수건 들고.
내 생각에. 어, 어, 어.
수건 엄마 줘.
집에 가서 나도 한번 찾아볼게.
나와봐.
근데 언제까지 알려주면, 빨리, 빨리 알려주면 좋겠어. 아, 진짜. 그러면 반으로 나누면 몇 평이나 될까?
어, 일단 먹어. 좀 물하고.
우리 오십 몇 평 아니야? 몇 평을 하고 싶대? 그 벽면 있는 쪽에 있었어.
호민아, 엄마 뒤로 와서 해.
근데 널, 아, 진짜? 그건 너무 크지 않나?
어!
맞죠? 어. 집에서 좀 하고. 어. 아, 진짜. 근데 진, 아, 템포도 얘기해야 되고.
아니, 아니. 골키.
아, 나는 우리 정도 돼 보이는 줄 알았어. 왜냐하면 한쪽 면에는 좀 다 비어 있고 축구하는 데도 있었고 막 그럴 거 아니야. 물어봐. 문예장, 문예장. 몇 평 정도? 아빠는 갈, 가려고 하는데 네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거 아니잖아.
왜냐하면 나는 좀 있는 거니까 기록이.
안 해도 돼.
어, 어, 한번 물어봐.
아니 이보다는
야, 니네 말하면서 해라. 돌라 공 돌라고. 야, 나 뚱, 뚱.
잘라! 잘라 가운데! 가위처럼 잘라.
태민아, 뛰어! 어, 우리 간보 어디 갔노? 어, 맞네. 아, 나만 찾았지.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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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현아 반대. 태민 태민 태민. 나 골키퍼 좀. 때려 때려.
쓰레기 엄마한테 줘.
붙어, 붙어, 붙어.
가방에 넣어. 쓰레기 가방에 넣어. 가방에 넣어.
준서, 준서.
나가, 나가.
아니 자꾸 때리지. 아, 맞다, 맞다. 아니야. 이렇게 자꾸 그냥 바로 이렇게.
나가, 나가, 나가.
골키퍼 잘하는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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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나이스.
줄 거야. 그래.
슛, 슛, 슛. 때려.
오, 오,
오.
줄 거야.
우리가 쟤네랑 못 싸우면 쟤네 반대, 됐다.
반대 슛.
박태민! 박태민! 박태민!
그 안에다 버려. 어, 거기다 버려.
태민아 잘했어.
어, 그래. 엄마.
항상 열심히 뛰게 돼. 자신감. 아니야. 어, 부서졌다. 드디어 부서졌어. 이현민 세리머니한테.
아, 걸렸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잘하고 있어.
샬롬 화이팅!
핏, 핏. 오늘 잡아. 받아줘. 민재 올라가. 은지야 나와. 차. 그렇지, 차. 그렇지. 오늘 좋아.
머리 머리!
올라와, 올라와 또. 그렇지.
아, 준혁이 등지는 거 봐라 저거.
민재 컷.
긴장난다.
왼쪽.
가자.
나와.
그렇지. 그렇지.
민재 줘, 민재. 민재 말해, 말. 그렇지, 민재 뛰어.
빨리 가, 민재. 패스해줘. 민재 패스해줘.
왜 아빠만
아.
나와, 나와, 나와.
어, 왜 여기만 뭐야?
민재 좋아, 민재 좋아.
아니.
화이팅!
아니 뭐야? 나는 이쪽 거 없는데 왜 아빠만 여기 있어?
민재야, 괜찮아, 괜찮아.
왜 이것만 알아? 아? 그래서 끝이야. 어?
아, 일 학년.
응.
아,
아, 준엽이 좋아. 준엽이 좋아, 컷.
어.
민재 앞으로 가, 뛰어가.
앞에.
그 가빠.
뛰어가, 빨리. 안 나가, 빨리 잡아. 그래.
주세요.
준서 슛! 아! 좋아. 민재 좀 많이 늘었다. 좀 늘었나? 패스를 해야지, 이제. 패스를 잘 못 주는 것 같아. 공 잡으면 일단 나밖에 안 보이니까 뭐.
어?
야, 그거 한 거야, 지금.
아니, 아니, 아니요. 골킥이라고.
좋아.
사이드, 사이드.
좋아.
다 날라가는데.
수비, 수비, 끝까지 민재 수비해. 빨리 들어가.
준엽이 은우랑 얘기해야 돼. 여기 나와달라고.
얘기를 해, 얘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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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재 돌아. 돌아서.
나갔다. 해봐, 골대로. 민재야, 안으로. 잘한다! 우리 성민이 제일 잘한다! 자, 협아!
사이드, 민재야, 사이드.
자, 뛰어!
민재 빨리 뛰어가.
민재 빨리 뛰어!
자, 뺏으면 우리 거다. 가만히, 가만히 있어, 민재야, 가만히 있어. 그렇지.
내려와, 다 내려와.
성민이 잘했어. 우리 성민이 정말 잘했어.
일 학년도
어, 잘했어. 드리블하고 맞죠? 개인기가 된다니까. 몸만 크면 우리 성민 최고다.
나와, 빨라. 덤비지 말고, 덤비지 말고.
가봐.
아빠, 아빠. 어, 협이 좋아.
그치, 가라. 네가 해라.
슛!
준혁아, 준혁아, 저거 때려버려. 나이스, 나이스.
아, 잘했어. 제대로 안 맞았다.
준혁아 한 번씩 때려줘야 돼. 잘했어.
협이 또 자 옆으로 갔네. <laughs> 어, 오늘 협이 슛 한번 차보고.
너, 너
말 많이 해, 말. 민재야, 말 많이 해. 달라 그래, 소리 질러.
가, 빨리 가, 민재 가. 나가라고, 민재야.
붙어, 붙어, 수비한테 붙어, 공을 붙어. 절대 없다, 끊어.
가봐.
나이스 준혁.
준혁이 여유가 있어.
<laughs> 밥 더 먹이라고요. <laughs>
깨물어. 아 진짜 나빠.
어!
오늘 나와.
좋아, 좋아.
빨리 가, 민재 가.
아, 이윤우 좋다. 아웃.
패스를 해줘야지, 민재.
준혁아, 나이스.
자, 민재 앞으로 가, 빨리 가.
뛰어, 민재 뛰어. 돌아, 뛰어, 민재 돌아, 뛰어.
뛰어, 가, 뛰어.
슛, 민재야, 슛.
아,
아,
마무리하고 와야 돼. 잘했어, 민재야. 잘한 거야.
아,
야, 민재 잘한 거야. 이건 이렇게 했어야 돼.
민재 붙어.
민재 good.
민재 앞으로.
올라와, 올라와. 조금이 올라와.
세게 해야지. 빨리 해라.
서현아, 서현이 돌아. 가, 가. 됐다, 서현 슛! 슛!
우리 성,
결정력이 좀 아쉽네.
아, 우리 성민이 너무 잘했어.
잘한다, 민재 잘한다. 서현이 좋아.
붙어, 붙어.
자, 줄 데 없어, 줄 데 없어. 잘라.
자, 가.
민재 앞으로 가야지.
자, 민재도 들어가. 서현아, 민재.
국민한테 줘봐.
어, 야, 좋아. 나와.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 붙어.
자, 성,
끊으면 된다, 끊으면 된다. 민재 끊어도 된다.
민재 붙어만 있어.
아, 민재 빠르다.
계속.
제가 애기지.
그렇지, 빠르다.
나이스.
나가.
좋아.
우리 거 협아.
우리 거, 우리 거, 준영아, 민재 돌아, 민재 돌아, 민재 돌아. 어, 오케이, 오케이.
패스를 해줘야지, 민재.
협아 중간으로.
그 다음에 천천히 천천히, 준영아, 천천히 보고.
민재 안으로.
본 다음에 해도, 본 다음에 천천히 해도 돼. 자, 아, 준혁이 나이스.
슛! 좋아, 좋아. 마무리 좋아.
준혁아, 준혁아, 무조건 마무리해야 돼, 무조건. 잘했어.
마무리 잘했어.
잘하고 있어. 그렇지.
나 솔직히 누가 넣었어?
아, 태미 좋다.
대구 중에서는 민재 아니면 태민이가 골 제일 많을 것 같아. 아니야. 대구 아니야, 민재. 아니야. 아니, 블랙, 블랙, 태민이.
준혁아 가. 태민이 주고, 태민이 주고.
준혁 올라가.
태민이 주고 반대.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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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네가 가, 네가 가, 네가 가 이제.
오케이.
아, 좋아. 한 번 더. 크로스. 때려라.
누가, 누가.
저 오른발밖에 못 차니까.
아, 왼발로 때리는 거야. 어, 핸들!
<laughs> 뭐야 이거?
핸들! 아니, 저기도 저기로 치네.
뒤로 뒤로 준엽이, 준엽이한테.
<laughs>
복잡하다.
뭐 하는 거야?
아, 핸들인데 저거.
<laughs>
나 약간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애매하다, 애매하다. 말해, 말
좋아.
태민 가!
갈라 그래, 서연아.
태민이야.
차!
좋았어, 좋았어. 마무리 잘했어.
블로우들을 못
서연이.
어, 오늘 애들.
아!
서연아 잘했다.
옆으로 너.
준엽아 거기
삼십이. 아홉까지 나서.
집중.
민재야 또 뒤에 있으면 어떡해?
핸들!
사이드 사이드.
됐다! 됐다!
마무리. 가자 가자. 올라와 올라와. 수비해줘 수비해줘.
그래, 그래, 잘했어. 수비. 준엽이 좋아.
준엽이 어깨 어깨 받아.
나이스!
<laughs> 어, 준엽이 몸싸움 좋아.
뒤에 간다!
아이고.
오!
빨리, 빨리, 빨리.
때려라.
때려.
나이스. 마무리 좋아. 마무리야. 준엽이 괜찮아? 준엽아.
잘했어.
괜찮아?
로. 어, 어, 준서 들어간다.
아, 준엽이 좋아. 무리하지 마.
저의 힘은
봐봐. 다 괜찮아. 봐봐. 이렇게 두드려. 움직여. 움직여.
갑자기 나오면 어떡해?
도건아, 안으로.
그건 안으로 라인 넘어.
안으로 더.
말해 말.
아, 잠시만, 도구나.
오늘 우리 성민이가 너무 잘했어.
당연히 굳이 땅. 이 시간 잡아줘야 되는데. 괜찮아.
십오 분 지났어요, 생각에.
어차피 이거 키 엄청 작다.
네.
중거리 때리면 돼.
혼자 서 있지 마.
야, 준서.
혼자. 공 줄 때를 막아. 동서야 얘 막아. 얘 공 못 주게 얘한테 가.
중거리 막아! 중거리 막아!
<laughs>
잘했어 잘했어.
이름이 비에스씨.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그렇지.
아, 맞아.
먼저부터 시작해. 반대 준서.
이름이 비에스씨 아니 그런 사람 있어, 그런 사람 있어. 유니폼.
돌아, 돌아, 서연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좋아, 좋아.
너무 잘 줬다. 패스 너무 잘 줬다. 끝까지, 끝까지.
이름이 비에스씨가 아니라 저렇게 막 있는 거야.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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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오케이. 야, 방금 패스
이랑 달라. 프리킥 때 헛발질하는 거.
수비, 수비.
다시야. 그러면
준재비 아.
앞으로, 앞으로 한 명 끊어야지. 앞으로 한 명.
됐다.
붙어. 왜 아무도 안 붙어? 준엽이, 네가 해, 네가 해. 접어. 준엽아, 네가
그래.
나이스 준영!
해, 네가 해.
아이고, 아이고, 다리 헛발 됐다.
아이고.
하바 끝.
때려.
때려.
야!
아.
나 얼음 다 먹었어.
태민아.
귀여워.
아, 너무 멋진 슈팅.
야, 니가 말해. 나이스. 저렇게 팬츠미가 나와서
준서야, 소리 질러. 준서야, 달라 그래. 너 여기 있다고.
어, 성민이야.
그렇지. 돌아. 준서 거, 준서 거. 때려, 준서야.
성민이야, 성민이야. 언니 재밌거란.
준엽이가 자르고 가운데 주고.
뺏기면 어떡하냐?
네가 해, 나 괜찮아, 괜찮아, 준엽.
좋아, 좋았어.
시간 벌라고 뻥 때리면 시간 벌라고 저기 투어를 잡으려고.
준엽아, 네가 최종 수비야. 너가 무너지면 안 돼.
저플로 해. 그리고 담력 훈련. 그리고 다른 뿔이 있어.
준서야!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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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야 돼.
조금이? 나이스 준영!
좋아. 좋아.
태민아, 가라.
오,
아이고, 까비 잘했어.
코너킥.
너무 좋아, 태민아.
좋았어.
괜찮아, 이기고 있잖아. 이기고 있잖아. 괜찮아, 이기고 있잖아. 천천히 해. 태민, 태민, 헤딩, 헤딩 낮게.
얘들아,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낮고 세게.
태민아, 골대 안으로.
아.
태민아, 슛이야.
야, 그냥, 야, 그냥 인사이드. 헤딩.
따라붙어야 돼. 얘들은 좀 헤딩이 안 돼. 따라붙어.
야야야, 동원, 동원.
맞고 어디 가는 것도 있고. 맞죠? 맞고 어디 가는 것도 있고.
태민 가, 태민 가. 박대리 유스.
오. 엽자 태민이 했어?
세게 밀었다.
태민이가 버렸어? 야야 이거 뭐야?
이제 이 분 남았는데 좀 버티자 이제. 우리는 마지막에 항상.
사람 보고.
이 시작이 좋아서.
사람 잘라. 준엽 앞으로.
네가 가. 아이고.
아, 됐다. 빨리 수비, 수비.
나이스.
준엽 괜찮나?
뭔가 막상 욕 나올 것 같은데.
바로 줘. 벼잖아 저기.
줘.
준수야 조금 나와. 준수야 조금 나와서 받아.
사이즈. 어?
태민아 가줘야 돼. 태민아 네가 가줘야 돼.
좋아. 준엽이 좋아. 나이스.
잘한다.
준엽이 진짜 여섯 개 먹어야 된다 진짜.
준엽이 좋아.
밥심이다 밥심.
아이고.
뒤로 나와 뒤로. 뒤로 나와.
협아 한다. 봐라 협아.
왜 쳐라고. 뭐? 비에스제이 애들 거의 두 명 사지 않아?
은우야 나 또 나 또. 드로잉 들어.
야 참.
너 비에스제이
협이 발 맞았어요. 이제 일 분 남았는데 또 절로 간다.
은우야 집중해 집중. 은우 집중.
집중! 일 분 남았는데 또 저가 있다.
얼마 안 남았다. 집중해라.
동해는 비에스제이밖에
네.
민재 사람 보고 사람.
엘엠 샬롬은 일 번 너밖에 없어.
야, 앞으로 가자. 앞으로 밀어. 올라와 올라와.
야, 십일 반이랑 십팔 반은 다른데 누구?
그렇지. 앞으로 가라.
십일 반, 십일 반.
끝까지 가라.
그러니까 너, 너, 너 살았던 그 비에스제이.
아우 나와 나와 나와.
아웃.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준엽아 천천히 준엽아.
민재 천천히 천천히.
민재 돌아 민재 돌아.
저 누구냐? 저 칠 번, 아, 일 번인가? 칠 번, 칠 번. 칠 번.
패스해줘. 비었잖아.
슛!
아, 민재. 아, 비었잖아 중간에.
일 분 안 됐어요.
칠 번, 칠 번 개발이야.
아직 이제 시간 끝.
그 주장했던 애.
이제 끝.
아니, 쟤 축구화가 좋아.
사람 잡아 사람 혼자서 있지 마. 서연아 얘 잡아. 칠십오 번 잡아. 붙어.
너 제 칠 번 이름 알아?
그렇지. 그래야 줄 데가 없잖아. 붙어 붙어.
지한이. 어떻게 알아?
붙어. 그렇지.
김지한.
서연아 가라. 민재 주고 때려 때려 그냥 이 형 때려.
서연아!
어.
서연아 야.
이제 이겼네. <laughs>
이대영! 이대영!
야 서연아 와.
좋았다.
사이로 딱 넣었다. 와.
들어가면 공기 잘 있어서 내가 막고 있어서 잘 못 보내주잖아.
됐다 됐어.
공기를 딱 빼주는 거야.
기가 막히다.
야야, 저거 소리, 저거 소리. 아!
자, 가.
태민이가 잡아줘. 태민이가 잡아 붙어줘.
자.
한 번 더 붙어. 뺏으면 골이다. 뺏으면 골이다. 뺏으면 골이다.
태민, 태민!
좋아, 좋아.
됐다. 아.
네!